오늘의 고배틀 연구소는 힘과 숙련 시즌 슈퍼리그를 진행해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다태우지네입니다. 신규 추가된 팔 세대 가라르 지방의 포켓몬으로 슈퍼리그 오백구십칠 위에 랭크되었습니다. 불꽃 벌레 타입 포켓몬으로 파이어로와 비교할 수 있을 만큼 밸런스형 종족값을 가진 포켓몬입니다. 자타공인 포켓몬 상성 최약체 벌레 타입인데도 불구하고 불꽃 벌레의 좋은 궁합으로 앞으로가 기대되는 포켓몬입니다. 벌레 먹기와 불꽃 세례 효율이 떨어지는 평타만 배울 수 있어 좋은 상성과 종족값에도 아쉬운 순위에 랭크되고 말았습니다. 악타입 견제기 깨물어 부수기와 백 퍼센트 디버프기 덤벼들기를 활용할 수 있어 폭넓은 견제가 가능해 차징 조합은 우수한 편입니다. 벌레의 야단법석과 열풍도 필요에 의해 활용해 볼 수는 있습니다. 독특한 외모와 타입, 성능까지 나쁘지 않아 보이지만 경쟁자들이 보유한 불태우기, 회오리 불꽃, 불꽃 엄니에 미치지 못하는 가장 비효율적인 불꽃 타입 평타, 불꽃 세례를 달랑 배우고 있어 평가가 박한 편입니다. 다만 언급한 평타 중 하나만 추가된다면 충분히 메인스트림에 올라설 수 있는 매력적인 포켓몬이라고 생각합니다. 다태우지네는 불꽃세례, 덤벼들기, 깨물어 부수기를 채용한 형태로 의외로 안정적인 타입 일관성을 바탕으로 하는 선봉입니다. 거북왕은 다태우지네의 상성적 약점을 피지컬과 공격 타점으로 보완하는 선교체 비비기 요원으로 활용해 보겠습니다. 릴리오는 상향받은 암석봉인을 채용한 형태로 물땅 코어를 붕괴하는 파티의 공격 상성 보완책으로 활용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배틀파티 여러분의 좋아요와 함께 출발해보겠습니다. 출발! 상대 선봉 드래피온! 아, 이거 쉽지 않단 말이지. 요런 유형의 이제 힘으로 밀어붙이는 친구들 대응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도 뭐 어떡하겠습니까? 대응해야죠. 아쿠아테일 체크합니다. 좋은 기술이죠. 아, 이걸 안 막아! 네 공격력 떨어져서 별로 안 아프데이? 는 아니고 죽지는 않는다는 뜻. 휴. 드래피온 돌파했습니다. 일 킬! 블레이범 체크! 와, 건방지게 비빌 생각을 해요. 왜 교체를 못하냐고! 대답해 블레이범. 릴리오가 일단 나가보겠습니다. 다태우지네 때문에 번개펀치를 눌러놓을 가능성이 높고 교체로 나가면 그 다음에 대응할 준비를 하면 되니까. 어? 쉴드가 안 나옵니다. 브리가론이에요!
브리가론 엄청난 힘을 쓰나요? 하드플랜트 가보자. 다태우지네는 풀타임을 이중반감할 수 있는데 과연 저걸 이길 수 있을까요? 자, 일단 암속봉인과 하드플랜트 우선권을 걸어줌으로써 상대의 기술 차, 차징을 한번 뺐고요. 이 과정에서 덤벼들기로 공격력을 떨어뜨리고 누가 먼저! 누가 먼저입니까? 아, 엄청난 힘을 쓰면 내가 이겼습니다. 상대가. 아우, 짜증나. 거의 다 이겼는데. 회오리 불꽃 주세요. 회오리 불꽃. 불꽃 엄니라도 주세요. 상대 삼 번 엑스레그. 너 벌레잖아. 나도 벌레야. 누오 체크합니다. 바로 먹어줄게 누오야. 아유, 누오 맛있겠다 이거. 엑스레그 선봉이라니 굉장히 어, 미묘하네요. 근데 사실 지금 엑스레그가 우리 다태우지네 앞에서 도망갈 일은 아니었단 말이죠. 미스매치 만들려고 한 움직임이 더 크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일단 엑스레그가 다시 나올 거고, 마지막에도 물이 있을 가능성이 높으니까 거기랑 거북왕이랑 매치업 시키면 또 그것도 그것대로 싸움이 될 거야. 엑스레그가 연결되는 작업 자체를 할 수가 없어요. 여기서 쉴드는 나와야 되는 거고, 기술 배치가 악의 파동이 아니라 개척하기랑 시저 크로스 베이스로 움직일 거기 때문에 얘가 나가면 때릴 게 없어. 더시마사리 체크. 내가 냉동빔이 없어서 넌 이길 수 있겠다 얘야. 로켓 박치기! 라프라스라도 있었으면 넌 벌써 뒤졌어 임마. 파워가 올라가요. 쉴드 들어갑니다. 소금물. 아우 짜다. 엑스레그를 지키는 판단을 세우기에는 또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지금 이거 대응하면서 나와서 바로 개척하기 쓰는 쪽으로 볼 것 같긴 하거든요. 가자. 깨물어 부수기로 찢어버리겠습니다. 다태우지네 더블 킬 찬스다. 일 킬. 자, 엑스레그 뭐 눌렀겠습니까? 내 쉴드 까고 자기 rank up을 하고 싶겠죠? 개척하기. 이중반감. 기습 데미지가 올라갈 텐데 그 전에 덤벼들기 하나만 나가주면 시저 크로스. 감사합니다. 끝! 역시 버러지들끼리 싸우면 더 좋은 버러지가 이기는 겁니다. 더블 킬.
상대 선방 어떡해! 바위타입 멜리시가 어떻게 그런 게 존재할 수 있습니까? 젠장 깜깜이 come on. 한번 맞아줄까? 조금만 더 세게 압박을 하겠습니다. 난 널 이길 생각이야. 질 생각이 없거든. 오케이. 이기고 갑시다. 지금 멜리시 때문에 어차피 지금 우리 다태우지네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최대한 하려면 이렇게 가는 수밖에 없어. 그리고 상대가 뒤에 물을 배치해놔서 다태우지네는 영 인분을 하더라도 릴리오가 삼 인분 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면 됩니다. 릴리오가 나가서 에너지 먹자. 자, 나와봐. 어? 야느와르몽. 좋아요. 자, 네가 할 수 있는 건 딱 여기까지야. 잘했어. 내가 한 가지만 더 말하자면 이제 상대가 교체를 할 거란 말이지. 거기다가 덤벼들기 한 번만 쓸 수 있도록 좀 도와줘. 어? 아, 저 친구 우선권 싸움을 나중에 보려고 폭발펀치를 모아가는 판단. 어차피 멜리시는 <laughs> 다태우지네 그냥 씹어 먹으니까. 아, 그치 그치. 납득이 되는 이야기지. 틀린 말은 아니야. 나도 그렇게 생각해. 어우, 그 짧은 사이에 판단을 되게 잘하는데요. 바로 안 쫓아가고 우선권 승부를 걸겠다라는 판단은 어, 굉장히 쉽지 않은 판단입니다. 불떨구기 그, 어, 문, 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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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버텨? 어, 훌륭하네. 감사합니다. 야, 멜리시 만나면 못 이기지. 어, 버러지들은 어차피 다 못 이겨요. 상대 선봉 푸크린! 애교 부리기가 반감입니다. 어우, 저건 또 뭐야. 야느와르몽 체크! 병상천병입니다. 굉장히 무서워요. 한 번은 맞아야겠지. 오, 폭발펀치를! 왜? <laughs> 너 고스트 타입이잖아. 아, 왜 이렇게 자극적으로다가 구는 거야? 자, 평타정리 쉴드 하나 주고 가겠습니다. 저는 푸크린이랑 대면만 잘 섞어주면 돼요. 좋아. 이제 푸크린이 기어 나오면 바로 그냥 푸투둥에서 이제 둥실라이드 나락 보내고 야느와르몽을 데려오는 거야? 릴리온데 어떡할 거셈? 어떡할 거냐고! 대지의 힘. 야!
어, 이렇게! 오! 그렇게! 야, 이거 되게 똑똑한데? 저 날목 배틀 파티를 얼마나 많이 써봤는지 짐작이 가능한 굉장히 훌륭한 움직임이었어요. 오, 야, 이렇게! 아, 얼어붙은 바람이 없네. 가자. 역시 다태우지네입니다! 더블 킬. 어, 상대가 정말 잘했어요. 상대 선봉 알로라고지! 드디어 우리에게도 봄날이 찾아오는가요? 칼라마네로 체크합니다. 이거 칼라마네로 좀만 더 괴롭히고 갈게요. 우리 어차피 알로라고지는 그냥 씹어먹을 수 있거든. 그리고 칼라마네로는 덤벼들기 이중약점이거든. 가자, 릴리오 발사! 자, 이제 엄청난 힘을 강제시켜보도록 하죠. 일단 알로라고지 선봉으로 나온 거는 굉장히 키포인트입니다. 좋아. 고지 등장. 암석봉인 한 대 더 맞으실. 좋아요. 아우, 좋아요. 이 맛에 쓴다 아닙니까, 릴리오는. 딱콩 딱콩 하면 되겠지? 딱콩! 딱콩. 쉴드 줘. 오, 냉동. 야느와르몽 체키! 내가 쉴드를 가져가야 되는데 살짝 위험한 이 피지컬 차이가 여실히 드러나는 장면입니다. 어, 쉴드가 안 나오네요. 요건 또 의미가 있지. 일단 저는 쉴드를 쓸 수 없습니다. 좋아, 좋아. 병상천병이니까 이건 버틸 수 있다고. 좋아요! 평타로 마무리하자! 가자! 다태우지네! 끝! 더블 킬. 감사합니다. 상대 선봉 야느와르몽. 저런저런 우리 다태우지네가 야느와르몽을 이길 수가 없는 게 정말 큰 아픔이 있어요. 하지만 나 끝까지 싸워보겠다. 놀래키기 형태라면 바로 도망가야 되지만 이, 저건 괜찮아. 그리고 나 깨물어 부수기가 있거든요? 너 방어 랭크라도 떨어지면 큰일 나는 거야.
아이, 저런 저런 그런 걸 안 해주네. 어, 상처뿐인 영광일 거예요. 엄청 많이 깎였죠? 저런 저런. 거북왕 출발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서 막아줄게요. 거북왕의 장점은 이런 거야. 뒤에 뭐 어떤 포켓몬이 나오더라도 대응하기에 굉장히 유리하다라는 거지. 그리고 왜 풀타입 이런 애들이 다 어디 갔냐? 차로다, 솜솜코 이런 양반들이 나와야 내가 좀 먹고 살기가 좀 좋단 말이지. 거북왕이에요. 허허. 솜솜코 있네? 야, 아까 나왔어야지. <laughs> 왜 지금 나와? 아, 뭔 소리 하는 거요? 아까 나왔으라고, 아까. 거의 이겼죠. 여기서 에크로뱃을 맞고, 아, 물론 이것도 아픈데 지금 공격 랭크 떨어뜨려 놨으니까 이참에 이득 보는 거지. 쉴드 줍시다! 없어요, 없어요. 평타 싸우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차징이 반드시 일단 나오긴 나와야 돼. 그리고 우리 거북왕에게는 아직 그게 있잖아. 그거 그거 해줘, 부광이 형! 그거 해줘, 그거! 갑니다! 로켓! 박치기! 감사합니다. 상대 선봉 파이어로 릴리오로 선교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리한 대면은 아니거든. 거북왕을 대는 것보다 릴리오를 대서 상대한테 압박을 좀 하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니트로 차지네? 어, 니트로 차지인데 뭘 믿고 버티시는 거죠? 왜지? 뒤에가 쌍 물타입이면 지금 릴리오 대면에 나갈 수 있는 게 없어서 이렇게 보는 걸 수도 있거든요. 뭐 쌍물이면 우리 다태우지네가 할 일이 아무것도 없는 것도 맞긴 하지만 일단 뭐 거북왕이 나가봅시다. 쉴드 하나 줄게요. 지금 상대 니트로 차지 올린 게 무색하게 어, 좋아요. 드래피온. 일단 로켓 박치기는 아주 적중을 잘 해줬고, 파이어로 지금 브레이브버드까지 쓰고 나간 상황이고, 내가 여기서 평타 정리하고 움직이면 마지막 포켓몬이 뭐든 간에, 아 저런! 이 새끼가 내 백 퍼센트 방, 방어 상승을 아이씨, 열받네 이거. 아, 로켓 박치기나 드세요. 나 열받으니까. 너 치근거리기 써도 나 이제 안 잡혀요. 까불지 마세요. 교체가 그렇지. 가자 가자 태우지네야. Good. 아우 시원해. 아우 저 잔인해서 내가 못 보겠다. 잔인해서. 로켓 박치기로 마릴리 가자. 부광이 형 해줘. 감사합니다. 트리플 킬 거북왕이. 오늘은 슈퍼리그 다태우지네를 사용해봤습니다. 불태우기, 회오리 불꽃, 불꽃 엄니까지 점진적으로 불꽃 타입의 상향이 이루어지며 다양한 포켓몬들이 채용되고 있는 환경인데, 신규 추가된 다태우지네가 퇴보된 기술 불꽃 세례만을 들고 출시했다는 게 너무 아쉽습니다. 파이어로와도 비교 가능한 잠재성이 충분한 포켓몬이기도 하고, 최근 갑작스럽게 폭슬라이에게 기습이 추가된 것처럼 다태우지네에게도 그럴싸한 평타 하나만 쥐어진다면, 혹은 불꽃 세례가 상향된다면 자신만의 매력을 가진 배틀 포켓몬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재밌게 봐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